대한민국의 배우 이솜은 천구백구십 년생으로 올해 서른세 살이다. 이천십사 년 영화 마담 뺑덕에서 주인공 덕이 역을 맡아 스무 살 처녀에서 도발적인 악녀까지 복합적인 매력을 선보이며 얼굴을 알리기 시작한다. 이천십칠 년 드라마 이번 생은 처음이라에서 털털하고 시원시원한 성격을 가진 우수지 역을 맡아 현실적인 연애와 우정을 보여주며 열연했다. 이천이십 년 영화 삼진그룹 영어 토익반에서 당당하고 거침없는 고졸사원 정윤아 역을 맡아 톡톡 튀는 매력을 보여주며 청룡영화상에서 여우조연상을 수상했다. 이천이십일 년 드라마 모범택시에서는 정의를 쫓는 열혈검사 강하나 역을 맡아 능청스러운 모습부터 프로페셔널한 열정까지 그려내며 활약해 에스비에스 연기대상에서 우수 연기상을 수상했다. 이천이십삼 년 영화 길복순에서 차민규의 동생이자 회사 공동대표인 차민희 역을 맡아 어디로 튈지 모르는 성격을 연기해 호평받았다. 오는 일월 십구일 공개 예정 드라마 엘티엔에스에서 차가워 보이는 겉모습과 달리 속은 따뜻한 사나운 아내 우진 역을 맡아 어떠한 연기를 선보일지 기대된다.